가족 중에 여러분들 중에서 손주, 손녀들이 있는 분들은 이 얘기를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손주가 5살인데 포진성 구협염이라는 게 걸려 있어요. 요거는 잠복기간이 3일에서 5일이랍니다. 어제 같은 경우는 39도까지 올라갔는데 지금은 41도까지 지금 열이 올라가 있고, 그 증상은 갑작스레 발열이 오는 그 특징이 있다고 하고, 나이가 어릴수록에 더 높은 발열을 동반한대요. 뭐든지 잘 먹던 어린이가 침을 많이 흘리고 잘 먹지 않으려고 할 때 좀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. 그 이유는 잘 놀던 아이가 먹지도 않고 침을 이렇게 흘리는 경우가 있는 그 이유는 열이 있는 동안에 입안 그 뒤쪽에 있는 목젖 옆에 구인두 부위에 있는 작은 물집이 점차 커지고 있는 거래요. 그 속에서 궤양으로 진행되어서 음식물을 삼킬 때마다 목에 통증을 느끼는 거죠. 그리고 구내염과는 다른 거래요. 포진성 구협염이라는 겁니다. 수족구와 사촌지간 같은 그런 바이러스래요. 수족구랑. 가장 큰 특징은 목구멍에 수포가 생기는 거예요. 목구멍에. 그러니까 물집 같은 거 그런 게 생기는 거고, 그리고 심한 고열이 함께 온대요. 우리 손주 같은 경우는 2년 전에도 걸렸는데 또 2년 만에 또 걸린 거예요. 2년 전에도 방심하고 있다가 우리 딸하고 사이가 굉장히 정수발언하고 그때 고생을 했었거든요. 그때도 여름이었어요. 그때는 휴가 다녀와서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이제는 휴가를 27일 가는데 지금 걸린 거예요. 그래서 그 안에 빨리 났으면 좋겠는데, 그래서 그때 우리 딸이 손주가 걸리고 나서 났는데 우리 딸이 옮겨줬어요. 그러니까 이거는 전염성이 있나 봐요. 어른들도 걸릴 확률이 있으니까 일단은 어린아이부터 조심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 것 같아요. 우리 딸도 걸려봤는데 자기가 여기다 적은 게 뭐냐면 인생 역사상 탑3에 들 만큼 아팠대. 자기는 사실 어렸을 때 아픈 적이 없었어요. 뭐 탑3? 내가 보면 톱1이구만. 그래서 자기가 아파 보니까 지금 자기 아들이 얼마나 아픈지 그 심정이 엄마로서의 그걸 썼고, 대신 아파질 수도 없다, 마음이 아프다 이렇게 썼네요. 근데 다행히 먹는 거는 그래도 잘 먹고 있다. 그래서 낫고 있는 상황인가 봐요. 이틀째 지금 앓긴 앓았는데.
그래서 이제 국수를 내가 좋아하니까 국수도 먹고 뭐 주스 같은 거, 아이스크림 같은 거 이렇게 먹어서 탈수는 이제 없는 상황이래요. 컨디션은 이 증상은 컨디션은 몇 시간에 한 번씩 왔다 갔다, 좋다가 나빴다가 아마 그러나 봐요. 그래서 가족 중에 그런 어린아이가 있거나 그러면은 이걸 한번 유심히 살펴보실 필요가 있어요. 침을 흘리거나 아니면 먹던 걸 잘 안 먹는다거나, 그건 왜 그러냐면 이 속에서 수포가 생기면서 그 열이 올라오고 목구멍이 아파오면서 그게 잠복기간이 짧게는 3일에서 5일 걸린다니까 그 사이에 이제 발열이 심해지겠죠. 그 다음에는 열은 3일 정도 간대. 대체적으로 37도에서 40도까지 왔다 갔다 하는데 바이러스의 일종이니까 조심해야겠습니다. 이렇게 글을 남긴 이유는 제 할머니가 소아과 원장님이시니까 굉장히 자세하게 우리 딸한테 글을 남겨주셨네. 그래서 우리 딸이 이거를 적으라고 글을 남겼는데, 어쨌든 저 걱정되고, 그런데 휴가가 27일이라 그 전에 이게 나야 되는데 참 큰일입니다. 여러분들 가족 간에 이런 어린아이가 있는 집은 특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